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송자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게시판 상세 페이지를 만들어 볼 건데요. 기존에 만들었던 get method를 활용할 건데요. 다음 라인들을 모두 삭제를 해줍니다. URL에 board라고 하나 path를 붙여줍니다. 그리고 여기는 detail이라고 바꿔줍니다. String으로 바꿔줍니다. Return board detail. 리스트를 복사해서 detail이라는 파일을 만들어줍니다. 상세 페이지 디자인 역시 Bootstrap을 사용할 거고 component의 카드로 갑니다. 그래서 원하는 디자인으로 선택을 해주시고 일단 저는 이 디자인을 선택하겠습니다. 제목을 넣어줍니다. 컨텐츠가 들어가겠죠? 날짜를 복사해서 Href는 board board sequence. Get이 지금 허용 안 하게 돼 있는데 보드가 앞에 붙어 있죠? 제가 지금 착각했네요. 여기를 지워주시고 화면이 나왔는데 여기에 모델을 추가를 해서 model add attribute board board. 지금은 아주 간단하게만 만들었는데 나중에 댓글 달기, 이전 페이지, 다음 페이지 등 기능을 붙이면은 화면이 조금 볼만할 겁니다. 목록이나 수정, 삭제 버튼이 여기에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시 Bootstrap에서 버튼에 가셔가지고 이 부분에 이제를 여기에 print message 이렇게 일단 두 가지만 만들겠습니다. Button list는 목록, button delete는 삭제하기. 네, 버튼이 다 왔고 여기에 마진을 두도록 하겠습니다. mt 다시 이 정도만 주면 이거 역시 Bootstrap에서 제공을 합니다. 버튼을 a 태그로 바꿔주겠습니다. Board edit 달러 board board sequence. 기존에 만들었던 폼을 복사해서 int board sequence, 그리고 여기에 required는 true라고 해주겠습니다. 여기는 수정화면, 등록 화면, 여기도 null 처리를 같이 해줍니다. String return board form, 기존에 등록했던 화면을 재활용하겠습니다. Edit라고 해주시고 수정 화면이 진입이 됐습니다. 수정을 하게 되면은 hidden 값으로 board sequence를 던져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새로 등록이 되겠죠? Sequence 보면은 이렇게 수정이 완료됐습니다. 새로 등록을 해보겠습니다. 에러가 나네요. Board sequence가 아마 없겠죠, 등록에서는. 그래서 보드가 null일 때는 이렇게 해줍니다. 리스트를 가보면은 새로 등록된 글이 나오고 수정한 내용이 나옵니다. 리스트 화면에 여기에 등록 버튼을 만들겠습니다. 상세 페이지에서 만든 소스를 복사해서 테이블 밑에 추가하고 여기에 폼이라고 바꿔주고 폼이라고 합니다. 폼은 등록하기, 등록 버튼이 생겼고 저장되었습니다. 보면은 등록이 됐고 이렇게 간단하게 수정까지 완료됐습니다.